씨름의 고수.
씨름의 두더지 눈이 매우 나쁩니다. 그래서 이곳에서는 늘
바람의 습도는 구십팔 퍼센트. 야!
똑똑!
아!
혹시 오늘 비가 오나요?
네가 조용히 해야지 관측을 하든가 말든가 할 거냐? 백팔 밀리미터? 양 한 마리, 양 두 마리. 불면증만 사라져라 코로나야 살아. 층간소음이라니 전쟁이다! 가자! 땅 위로!
제가 여기 주인입니다.
아이 세상에.
천에 씨름 한번 해보지 않겠나?
내 몸을 손대지 마!
천하장사의 눈빛.
천하장사 그거 내가 되면? 아, 여길 떠나!
천하장사를 위해!
무, 무릎을 꿇으라고? 야! 아! 이, 이 손맛
밭다리! 시력이 몇인데?
마이너스 팔.
두더지 씨.
씨름이라고 어쩌다가 하게 됐어. 지렁이 넌 눈이 없잖아. 어둠 속에 씨름 기술!
어둠 속에 씨름 기술! 아니 누가 항의를 했답니까?
너 희한한 선수를 들여왔더라.
그건 네가 반칙해서 그런 거잖아.
워, 워, 워. 무릎 꿇어. 뭐?
어 뭐야 뭐야. 너는 너의 길을 가라.
응?
천하장사 씨름대회 결승전을 시작하겠습니다. 우리 후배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.